저 넉다리는 말이야. 남의 나라에 삥만 뜯어요.
사죄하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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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죄하라.
다시 한번 조금 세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남의 선량한 국민들에게 수갑을 채우고 정말 참기가 힘들어.
그 존엄 앞에 트럼프는 무릎을 꿇어라.
남의 나라 엄마 아빠한테 수갑을 채우고 이걸 어떻게 참아야 합니까?
추방하라.
한 가정에 아빠 엄마한테 수갑을 채우고
분노의 함성
21세기에 지금 앞에 가시는 분이 명자맘이에요. 정말 21세기에 뭐 독립군의 집안 같아요. 정말 그 우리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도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똑똑합니다. 똑똑하고 너무 아름다운 활동가입니다. 저런 활동가가 있기에 세상은 또 밝습니다.
시민분들께서는 함께 바라봐 주시면
아니, 히포 살인마들아, 인간을 돌보랬지. 화이트 가운 입고 뭐 엄난 노래 하랬어. 재워놓고 뭔 짓거리를 하는 거야. 백설공주 시대야 지금이.
한 번씩 따라
인간도 아닌 것들.
하겠습니다. 주권자 국민, 주권자 국민, 그 존엄 앞에, 그 존엄 앞에 트럼프는 무릎을 꿇어라. 무릎을 꿇어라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
사죄하라.
주권자 국민, 주권자 국민, 그 존엄 앞에, 그 존엄 앞에 트럼프는 무릎을 꿇어라.
사죄하라.
무릎을 꿇어라.
우리나라 엄마 아빠들에게 수갑을 채운 사죄하라.
이동하겠습니다.
시작! 현수막 들고 계신 분들은 앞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.
왜 그래요?
계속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. 피켓을 빨간 면이 보이게 들어주십시오. 피켓을 빨간 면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피켓을 아래로 내리고 위로 높이 들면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.
수갑을 채워!
을 외치며 피켓을 아래로 내려주시고 위로 높이 들면서 사죄하라 외쳐주시길 바랍니다.
사죄하라!
해보겠습니다. 트럼프는